K랩 프로그램을 실습하기 위해서 우리 실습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고 우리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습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첫 번째 방법은 해당 과목에 대해서 이엑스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우리 아, 로그인 카페 또는 도서출판 어울림에서 해당 과목을 다운로드 받고 실행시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폴더 안에 네 자리 숫자 폴더가 자동 생성되게 제가 압축 파일에 대해서 자동 파일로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에 회사 등록 메뉴 상단에 에프 사 회사 코드 재생성을 클릭하면 우리 다운로드 받은 실습 회사 코드가 생성되게 돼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카페, 카페죠. 카페 여기 보시면 좌측에 우리 아, 로그인 자료실, 로그인 우리 전산회계, 아니, 전산세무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해당 과목 우리 전산회계 이 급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엑스이 파일하고 우리 zip 파일이 있어요. 어, 먼저 이엑스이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이러스 체크 파일 받기 돼 있죠. 그래서 발견되지 않은 안전한 파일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받고 어, 여기 보시면 요것에 대해서 파일 열기 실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실행돼 갖고 우리 지금 아, C 드라이브에 K랩 디비에 K랩에 지금 이렇게 회사 코드가 생성된 겁니다. 아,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할게, 아, 여기에서 우리 회사 등록에서, 회사 등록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상단에 회사 코드 재생성하시면 회사가 생성되는 겁니다. 아, 그런 다음에 우리가 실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회사 변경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천이 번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게 이엑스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갖고 우리 회사 코드, 어, 생성하는 방법을 봤어요. 실습 데이터 다운로드 받을 적에 윈도우 텐이나 뭐 알약 브이쓰리로 인해서 우리 아, 다운로드가 차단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zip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갖고 우리 그 zip 파일을 압축 푼 다음에 아, 그 네 자리 숫자로 된 폴더를 복사해 갖고 우리 어디 아, 내 컴퓨터 C K랩 디비 아, K랩 폴더에 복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 코드 재생성은 동일하죠. 한번 요 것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도서출판 어울림이나 제 카페에서 여기 이번에는 기본서를 떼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전산회계 일 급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단에 있죠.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이러스가 발견되지 않는 안전한 파일이라고 되어 있죠. 파일 받기 하시고 그리고 파일 열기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압축을 아, 푸시면 되는 거죠. 압축 풀면 자동으로 여기 어디 아, 다운로드 뭐 위치를 정확히 하셔야 돼요. 내 피씨에 다운로드에 되어 있다는 거 확인되시죠? 그래서 확인했으면 압축 풀기가 완료됐어요. 그러면 폴더가 자동으로 열렸습니다. 그러면 그 폴더 안에 이렇게 지금 요 보시면 지금 내 피씨 다운로드에 이천이일 이십일 로그인 전산회계 기본서 이렇게 있죠. 여기에 요 아, 폴더를 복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전체 복사하셔도 되고 우리 몇 개만 복사하셔도 상관없어요. 한번 저는 전체 아, Shift 키 해갖고 우리 누르시면 되는 거죠. 삼천이 번 지정하시고 마지막 번 Shift로 해갖고 아, Shift 키 누르면서 마우스로 지정하면 전체가 지정됩니다. 그리고 반대키 눌러갖고 복사하시면 되는 거죠. 복사. 복사하시고 어디다가 C 아, 드라이브에 K랩 디비라고 되어 있죠. K랩 디비에 K랩 여기다 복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반대키 누르고 마우스 붙이기 어디 있습니까? 붙여넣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아, 우리의 해당 요 프로그램 가갖고 회사 등록해서 클릭하시고 상단에 회사코드 재생성, 이것은 동일하죠. 동일합니다. 그 한번 아, 회사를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 삼천이 번이다 그러면 삼공공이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실습을 하실 수 있겠죠. 아, 이렇게 해서 우리는 두 가지 예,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